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아, 목요일이죠. 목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일단 뭐 미증시는 지금 어, 뭐 다들 보셨겠지만 연준 금리 인하 발표 이후에 그냥 좀 무난했습니다. 어, 괜찮게 반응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오라클 실적 발표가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라클이 실적이 예상치에 부합되지는 못했습니다. 뭐 어느 정도 좀 예상이 됐던 것도 같고, 어쨌든 안 좋게 나오면서 시장 예상보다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어, 하락을 했어요. 지금 시간에서 좀 하락폭인데 아까 전에 오 퍼센트 좀 넘겼었거든요. 넘겼다가 삼 퍼센트대까지 좀 좁혔다가 지금 또 다시 사 퍼센트대 오락가락 하기는 하네요. 결국에 이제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뒤에 그 이어지는 뭐 미래 좀 기대감 이런 것들이 좀 더 중요할 것 같기는 하고, 실적은 우선 예상치는 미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안 좋게 반응을 하고 있고, 요게 나머지 에이아이 섹터에 영향을 줄 것인지, 음, 아니면은 뭐 시장에서 뭐 오라클은 지금 구조상 그럴 수 있다 뭐 하고 넘어갈 것인지, 그거 즉 이 오라클 실적 발표가 에이아이 버블을 다시 부각을 시키냐, 그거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시 부각시킬 만한 포인트는 그렇게 많진 않다 보니까 뭐 공포감을 조성하더라도 좀 단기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도 이후에 조금 더 추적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내일 브로드컴이 기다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그래서 미장은 그냥 무난했어요. 음. 뭐 팔란티어부터 해가지고 퀄컴, 마이크론, 마이크론은 참고로 신고가입니다 지금. 그리고 테슬라, 뭐 아마존 등등 나머지 무난하게 좀 마무리를 지었고, 일단 테슬라가 최근에 움직임이 좀 꾸역꾸역 미묘하게 있기는 해요. 지금 이번 달에 테슬라는 옵티머스, 어, 그거 기대감이 좀 있지 않나 싶은데 미묘하게 계속 오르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봤을 때, 어, 일단 뭐 테마성 추가될 만한, 어, 큼직한 뉴스보다는 일단 시황이 좀 어떻게 흘러가냐, 이게 가장 무난한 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섹터들이 무난하게, 지금 마이크론은 신고가인데 그런 추세들이 이어지면 뭐 우리나라 당연히 반도체, 삼전 하이닉스 그걸 좀 이어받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야간 선물이 잠시만요. 어, 우리나라 야간 선물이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상, 상승 마감 하기는 했어요. 뭐 물론 지금 오라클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미국 선물 변동 따라서 좀 오락가락 할 수 있기는 한데, 어쨌든 우리나라 야간 선물은 꽤 좋았다라는 거. 자, 그래서 오라클이 다시 오 퍼센트 금방 돌려놨네요. <laughs> 자, 오늘 이제 전 영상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기는 했는데, 일단 미국 기준금리는 인하했다. 그리고 올해 세 번째 인하이고, 금리 인하에 반대표가 세 명이 있었는데 두 명은 동결하자, 한 명은 빅컷해야 된다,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좀 좋아했던 포인트는 금리 인상은 일단 기본 시나리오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 즉 금리 인상은 지금 배제하고 동결이나 인하에서만 고민하면 된다 라는 부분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대신 매파적인 부분은 내년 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에도 단 일 회씩 인하다 뭐 이렇게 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아마 연준 의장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매파적인 발언이긴 한데 이제 연준 의장이 트럼프 입맛에 이렇게 맞추는 인물로 바뀌죠. 자, 그리고 이제 물가에 대해서는 목표치는 이 퍼센트인데 지금 물가 구월 달께 이 점 팔 퍼센트다. 이게 관세 요인 때문이다. 관세 요인 제외하면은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초반, 목표치랑 거의 부합을 한다는 거죠. 대신에 이제 관세, 즉 트럼프한테 이제 좀 돌려서 말하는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싶고, 결국 정리하면은 인하는 했어요. 하지만 매파적인 부분 내년이나 내후년에 단 일 회 인하. 근데 이것도 결국 연준 의장 바뀌면은 모른다는 거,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거 플러스 오히려 또 시장에다가 어, 조금 연준 사백억 달러 규모 국채 매입 예정이다. 큐티 종료하고 이제 유동성 공급, 이거는 오히려 시장에서 좀 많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래서 시장에 일단 유동성은 공급된다라는 거 정도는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라클이 일단 반영이, 오라클만 떨어지는 건 상관없어요. 대신에 이제 미국 선물 뭐 전체적으로 끌고 내려간다거나, 미국 선물을 전체적으로 끌고 내려가면은 NVIDIA부터 해가지고 다른 에이아이 섹터들, 뭐 반도체 필두로 갖다가 같이 엮어서 내릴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그거는 우선 이따가 좀 확인을 해봐야겠죠. 지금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그리고 내일 브로드컴까지 있기 때문에 이 둘이 둘 다 뭐 죽을 쓴다 그러면 시장에서 어, 야 이거 에이아이 버블이 아니냐 막 이럴 수 있는데, 그건 좀 출렁하더라도 좀 단기적이지 않을까. 일단은 대신에 한번 출렁하고 돌리냐, 출렁 안 하고 무난한 흐름으로 가냐, 이 정도 차이일 것 같습니다. 이 유동성 공급이 좀 눈이 가기는 하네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코스닥 정책 뭐 이번 달 중에 좀 나온다라는 기대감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뭐 좀 좋은 내용 나오는지, 특히 여기서 저는 좀 기대하고 있는 거는 그 연기금 지분 확대 요거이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보면은 이지스 신규 상장 유진스펙 두 개 있고, 금리는 일단 인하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 네마녀의 날입니다. 그리고 오라클은 발표가 나왔고, 유럽 종양학회 이에스엠오에서 에이비엘바이오 발표 나올 게 있다고 했죠. 그래서 어제 에이비엘바이오가 마침 이십일선 주변에서 차트도 좀 무난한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자리 들어와서 버티고 하더니 결국 일단은 이십일선 타고 어제 좀 십 퍼센트짜리 쑥 하고 외국인 연속적으로 사면서 올려놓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에스엠오 키워드가 있고, 금요일 내일도 신규 상장, 그 다음에 브로드컴 요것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피 이백에 대해서 현대오토에버, 이수페타, 산일전기 등이 포함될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뭐 성장 펀드가 이제 어제 등장을 했고, 십칠 일 첫 회의, 그리고서 십팔 일에서 십구 일 이제 이제 그 금리 에프오엠씨는 지나갔기 때문에 그 다음은 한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는 일본 금융정책 결정회의, 엔캐리 트레이딩 공포감 부각시키냐 마냐 요거, 그리고서 뭐 케이디디엑스 방추위 경쟁 입찰이냐 상생협력안이냐 결정할 텐데, 일단 어 좀 분위기상으로는 경쟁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리고서 경쟁으로 가면은 한화오션이 좀 유리하다. 근데 일단 한화오션이 밑에서 쓱 하고 좀 고개를 틀기는 했죠. 음, 돌리고 있는 이십일선 타면서 조선주들이 전체적으로 쓱 하고 좀 돌리는 흐름을 갖추고는 있어요. 그래서 요것들, 그 다음에 이제 법안에서는 상법 개정안, 스테이블, 에스티오 이런 것들이 뒤에 좀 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에서 SK하이닉스 금융자회사 허용, 자금 조달 쉬워진다. 그리고 그 전날 밸류업카드 미국 증시의 자사주 상장 얘기가 좀 돌았었는데, 어제 하이닉스가 일단 공시로 보도를 하기는 했습니다. 미증시 상장 관련해서 검토 중이긴 하다. 어, 대신 확정은 안 됐다. 어떻게 보면 이제 아이알 측에서 이제 정석적인 실제로 마무리돼가지고 도장 찍기 전까지는 뭐 확정됐다라고 표현을 하는 기업은 없어요. 제 기억에는 보통 뭐가 진행 중이고 하더라도 음, 대신 확정은 안 됐다. 왜? 이런 게 언제든 또 정책 같은 거 내부 그런 방향성이 턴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보통 대부분 기업에서 뒤에 이렇게 얘기를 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앞에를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아, 뭐가 진행 생각을 하고 있구나, 검토 중이기는 하구나 라는 거. 그리고 어제 하이닉스는 어, 투경을 걸렸어요. <laughs> 이거 그 이백 퍼센트 상승 그것 때문에 지금 걸린 건데, 어, 징글징글합니다. 그거 시스템은 좀 제도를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단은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반도체 정책 같은 거 어제 좀 나왔죠. 오십이 시간을 예외로 두겠다. 칠백조 투자하겠다. 팹리스 열 배 키워서 반도체 이 강 노린다. 비수도권 연구인력 오십이 시간 제외. 이천사십칠 년까지 팹 열 기, 십 기, 십 규, 신규 구축. 그 다음에 금산분리 완화, 자금 조달 길 터주겠다. 반도체 기업들이 뭐 선제적인 투자가 필요하다 보니까 보통 반도체는 치킨 게임이라고 표현을 하죠.
돈 수익을 내서 그걸로 다른 그 뭐 이 등, 삼 등 기업 따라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더 투자를 해서 격차를 계속 유지를 시키던가 벌리려고 해야 돼요. 그래서 치킨 게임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자금 음, 조달 이게 이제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길을 터줬다 라는 내용이 있고, 음, 반도체는 사실 뭐 지금은 <laughs> 지수 연동 대신에 이제 마이크론이 좀 좋기는 했었는데 뭐 오늘 삼전이나 하이닉스 비슷하게 엮이나 결국 저는 얘네들은 전고점 try 할 거라고 좀 얘기를 예전 여기 내려왔을 때 계속 드리기는 했습니다. 십일월 달에 지수 출렁출렁 하더라도 삼전이랑 하이닉스는 밀리면 오히려 좋다. 왜? 어차피 신고가 한 번씩 또 try 할 가능성이 정말 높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스멀스멀 좀 돌리고는 있어요. 삼성전자도 저점 대비해서 좀 많이 올라왔고, 그 다음에 하이닉스도 최근에 삼전 대비해서 좀 힘을 못 쓰다가 이십일선 올라탔는데 얘는 좀 <laughs> 투경 걸려 있다는 거. 그래도 어제 외국인이 좀 많이 샀죠. 그래서 요거 추세 좀 투경이어도 그냥 뭐 기관 애인들 그냥 뭐 날 잡고 좀 사나 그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내마녀의 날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반도체 게임 체인저 잡아라. 에스케이, 삼성, 엘지 유리기판 각축. 그래서 유리기판이 지금 반도체에서 계속 기업들에서 건드리고 있는 이유가 처리 속도 높이고 전력 소비 낮춘다, 저전력. 그 다음 패키지 공정 중 대신 가장 좀 난도 높다. 어, 대신 그리고 일에서 이 년 내 본격적으로 시장 개화 좀 예상을 하고 있고, 향후 수십 년 패키징 패권 판가름 엄청 중요한 키워드예요. 반도체라는 거는 지금 현대사회에서 빼놓을 수가 없고, 거기서 거의 좀 베이스 이런 피씨비 기판에서 유리기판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만큼 중요한 요소라는 거죠. 거기다 이 장점이 있으니까 처리 속도랑 전력 소비 낮춘다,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에스케이씨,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 정도인데, 일단 시제품 속도 제일 빠른 거는 에스케이씨로 예상은 됩니다. 어, 삼전이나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 한 이십칠 년에서 이십팔 년 생각하시면 되고, 에스케이씨의 앱솔릭스가 일단 이십육 년 시제품을 좀 목표로 양산까지 이렇게 해서 좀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스케이씨, 삼전, 엘지 이노텍, 유리기판도 계속 좀 생각을 해둬야 되는 그런 테마이기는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반도체는 뭐 삼전 하이닉스 말고서는 지금은 좀 애매하기는 한데, 전체적으로 음, 좀 강한 게 대덕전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위에서 놀고 있죠. 위에서 좀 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소캠 뭐 이런 거 키워드 갖추는 심텍, 티엘비 요것들은 음, 지금 코스닥 혹시나 반도체 중소형주들 돌면은 조금 좋을 수 있다 보니까 그렇게까지는 좀 눈에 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리기판 같은 경우 보통 피아이이, 필옵틱스, 최근에 한빛레이저랑 필옵틱스가 좀 반응을 좀 세게 세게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주도주 하듯이 뭐 대금 붙이면서 그러진 않습니다. 이백억 막 이렇게 찔끔 붙고, 필옵틱스도 지금 이틀 연속 대금 조금씩 붙는데, 요거랑 그 다음에 이제 유리기판에서 태성, 어, 얘도 유리기판, 복합 동박 다 갖다 붙이는 애거든요. 얘는 신고가 엄청 작년에 엄청 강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뭐 이차전지 쪽 복합 동박이랑 유리기판 키워드를 같이 엮는데, 최근에 신고가에서 스멀스멀 조금씩 이러면서 뭐 또 장대 양봉 세울 수도 있다 보니까 일단 눈은 둘 필요는 있고, 장중 데이 트레이딩은 근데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종목 움직임이 툭 쏘고 훅 밀어버려요. 어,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계속 있어요. 계속 그러거든요. 그래서 난이도는 좀 있는 종목이지 않나. 요거 외에 지금 에스케이씨는 일단은 구간 자체가 높진 않습니다. 좀 더 내려왔으면 엄청 유리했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 밑에서 무난하게, 어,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또 시제품 얘기 나오거나 뭐 양산 이런 것들 나오면 좀 좋게 반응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유리기판까지, 어, 그리고 어제 엔젤, 요것도 이제 유리기판 키워드, 그 중호엠텍 키워드로 갖다 상을 보내기는 했죠. 뭐 너무 잡주이기는 한데 그냥 기억해 두시고, 자, 그리고 그거 외에는 뭐 쭉쭉 넘기면은, 음, 쭉쭉 넘기면, 어우, 오라클 육 퍼센트까지 가네요. 음, 그거 외에는 뭐 국민성장펀드 있고, 행정명령 에이아이 규제 일어나, 요거는 뭐 나오면 그때가 보면 되고, 이것도 시장에 직접적으로 영향 주고 그럴 내용은 아니에요. 음, 조금 거리는 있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전력 덕분에 수요가 폭발한다. K 가스터빈 빅쓰리 틈새 노린다. 그래서 빅쓰리 주문이 지금 가스터빈이 수년치 밀려 있어서, 가스터빈이 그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 항공기 엔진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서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어, 항공기 엔진, 그거를 이제 저는 가스터빈 요거랑 구조 똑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빅쓰리 틈새 노린다. 빅쓰리 주문은 수년치 밀려있고 오 년 뒤에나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도 요거에 대해서 지금 좀 수혜받을 수 있다. 이전에 터빈 그런 거 수주 얘기도 나왔었는데 추가 수주 가능한 내용 중에 하나가 요거이기는 합니다. 빅쓰리께 지금 뭐 거의 이천삼십 년 지금 주문하면은 어, 그래 기다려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수요 대비 공급이 진짜 과하게 부족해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이게 엄청 기술력이 중요한 거더라고요. 공학에서 엄청 좀 중요한 일반 기업들은 만들 수 없는 그 정도로 엄청 메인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두에빌이 뭐 이제 원전 터빈 수주도 그렇고 이런 K가스 터빈, 이게 지금 엘엔지, 아, 엘피지 이런 것들 가스 해가지고 그쪽에 사용되는 에너지 쪽이죠. 결국 터빈인데 그런 것들 수요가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원전은 두에빌은 일단 투경 걸려있어요. 이것도 지금 그 하이닉스랑 똑같죠. 그 두 배 투경 이백 퍼센트. 얼마 전에 알테오젠도 막 그랬었고 에스케이 스퀘어도 그랬었고 막 그런데 이백 퍼센트 투경이 계속 있기는 합니다. 시장에. 그만큼 일단은 올라온 종목들이라는 건데, 두에빌 그리고 현대건설, 한전, 한전기술, 태웅, 우리기술, 원전 주들은 보통 어, 두에빌이 좀 좋으면은 같이 반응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우진이 뭐 좀 신고가 눈앞에 두고 좀 안 무너지기는 합니다. 일단은 원전은 그래도 좀 뭔가 수주 이야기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중요하게 반응하는 편이 있고, 자, 요거 외에는 뭐 스테이블 같은 경우 어제, 어, 고까지 정부안 달라 안 주면은 간사가 주도해서 국회에서 입법하겠다. 오늘 민주당에서는 그 티에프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들 뭐 뒤에 좀 얘기 어떻게 나오는지 십일 일 입법 논의 돌입 요게 있습니다. 대신 아직 그건 있어요. 정부랑 그 한은이랑 한은, 한국은행이랑 이제 금융이랑 계속 부딪히고는 있습니다. 바로 이전에도 나오던 이거 은행권에서 주축으로 해야 된다, 아니면 민간기업 허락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 갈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누가 감독할 것이고 누가 주도할 것이냐, 누가 승인 감독 이런 것들을 할 것이냐, 쥘 것이냐, 요 부분이 지금 조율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테이블은 법안 같은 게 이제 좀 나오더라도 뒤에 분명히 조금 손대야 될 게 꽤 많을 거예요. 어, 사실상 이게 화폐 정책이다 보니까 뭐, 어, 국부 유출부터 해가지고 막 좀 얘기 나오는 것들이 계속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부분을 어떻게 막으려고 할 것인지 그런 걸 생각하면 화폐 정책이랑 엄청 중요하거든요. 어쨌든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것들 뭐 입법에 대해서 뭐 얘기 나오고 하면 또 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날 어, 얘 그냥 안 죽고 바로 저점 이탈하고 어제 좀 좋았죠. 그리고 다날은 개별 이슈도 하나 좀 엮어놓기는 합니다. 그리고 뭐 미투온, 코나아이 등등 차트는 대부분 조금 유리한 포지션이기는 해요. 음, 그래도 일단은 법안 같은 거 키워드 입법 논의 돌입하면서 뒤에 어떤 뉴스 붙이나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로봇은 딱히 새로운 뉴스는 없습니다. 일단 뭐 기다릴 수 있는 거는 미국에서 행정명령 내년. 그리고 교통부 또한 로봇 실무 그룹 구성 준비하고 있고 연말 이전 발표 예정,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 테마가 일단은 계속 강해요. 안 무너지죠. 이게 조금 각자 도생하는 흐름이 있는데 보시면은 신고가 쌍봉 맞았는데 계속 버티는 흐름을 보여주거나 옆으로 깁니다, 종목들이. 그 와중에 추세를 이렇게 올리는 종목들도 계속 존재를 해요. 그래가지고 로봇은 아직은 저는 이쪽이 높아요. 높아가지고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어, 어차피 눌리면은 또 해야 되는 그런 테마이기도 하고 내년까지 좀 계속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느끼시는 분도 있을 거고 못 느끼시는 분도 있을 텐데 시장이 미묘하게 바뀌고는 있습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좀 시간 나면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세력주 매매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살짝 그 다음 스텝을 좀 준비를 해 두시기는 해야 돼요. 어, 지금 시장이 미묘하게 좀 바뀌고는 있거든요. 그런 흐름, 이거는 뭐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는 있는 거라서 뭐 부정적인 부분은 아닌데 어쨌든 로봇 테마 지금 계속 좀 볼 게 많다는 거. 클로봇이 일단 신고가 오만 원 돌파하면서 올라왔는데 분봉 난이도는 좀 있어요. 그리고서 뭐 한라캐스트는 테슬라랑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오일선 깨진 자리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오늘 좀 좋았죠. 그래가지고 또 계속 꾸물꾸물 하는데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어, 이수 스페셜은 전고체 배터리, 얘는 차량도 차량이지만 전고체는 나중에 그 로봇 키워드도 좀 엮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이차전지 섹터 로봇들. 자, 그래서 쭉 하고 보면은 이거 외에는 이제 뭐 바이오 쪽에서 개별주 나이벡이 어제 넥스트레이드까지 좀 셌거든요. 치료제, 뇌질환 치료제 개발 기반 마련했다. 뇌 전달 전임상 발표. 뭐 데이터가 조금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어, 실, 그, 툭 쏘고 확 밀었는데 다시 올려놨습니다. 넥스트레이드에서 또 상승도 좀 괜찮은 흐름이었고, 그래서 우선 나이벡이 신고가를 조금 눈앞에 두고는 있어요. 해가지고 뭐 한 십 퍼센트 좀 넘어가면 신고가 이익인데, 요거랑 에이비엘바이오 이십일선 넘기면서 이십만 원 round figure를 좀 중심으로 어떻게 좀 자리를 잡아줄지, 얘도 이에스에 뭐 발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바이오 쪽이 또 그냥 못 죽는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수급 들어오면서 좀 대부분 살짝살짝 고개를 턴시키기는 했습니다. 알테오젠은 밑으로 밀리는데 나머지 애들은 어차피 지금 알테를 이제 슬쩍 밀어내는 느낌이에요. 너 빨리 코스피 가 <laughs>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요 흐름이고, 음, 우선은 딱 한 요 정도? 음, 보던 종목에서 크게 변화가 있고 그러지는 없, 않아요.
그래서 오늘도 뭐 일단은 지수, 오라클이 조금 뭐 오락가락 하기는 하는데, 일단 오늘 선물 옵션 내마녀의 날, 당일 추이, 수급 변동 이런 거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반도체 변압, 바이오 이차전지, 우선은 바이오 이차전지, 반도체, 마이크론 신고가랑 오라클 좀 하락이랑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한데, 사실 반도체 입장, 기업들 입장에서는 그냥 마이크론이 좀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오라클은 어쨌든 에이아이 섹터이기는 한데 반도체랑은 좀 한 다리 건너서 에이아이로 갖다 엮이는 그런 기업이니까. 그래서 일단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야간 선물은 좀 좋았었고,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이제 뭐 신규 상장, 요 정도가 이제 메인인 것 같습니다. 시장이 뭐 새롭게 좀 불만한 그런 테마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코스닥 중소형주 재건은 지금 트럼프가 신나게 압박을 하고 있던데, 어, 일단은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유리기판 조금 앞에다 두고, 음. 자, 일단은 요렇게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우선은 오늘 장중 그리고 내일도 있는데 내마녀의 날이라 일단 뭐 오늘 내일 해서 다음 주 초까지는 시장 흐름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코스닥이 그 추세는 엄청 좋거든요. 여기를 어떻게든 넘어가고 싶어 하는데 제동을 걸 것인지, 아니면은 그래 너 훌훌 훨훨 날아가라 구백오십 뭐 돌파 천 뭐 이런 식으로 좀 향해 줄 것인지, 이것들을 중심으로 코스피도 신고가가 얼마 안 남았다는 거. 근데 코스피는 어차피 다들 아시죠? 삼전이랑 하이닉스 따라서 신고가 돌파하냐 마냐입니다. 자, 요거 외에는 뭐 이차전지 로봇 그냥 보던 것들 무난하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